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함으로써 초등부 영상예배를 시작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부를게요.
예수께서 오실 때에 그 귀중한 보배 하나라도 남김없이 다 찾으시리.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리로다. 청한 보배 빛난 보배 주 예수의 보배 하늘나라 두시려고 다 거두시리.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리로다. 주를 사랑하는 아이 세상에 살 때 주의 말씀 순종하면 참 보배로다. 샛별 같은 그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리로다.
기도 시간이에요. 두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영상 예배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현재 온 나라가 코로나19로 인해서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또한 그로 인해 우리가 예배의 처소에 나와서 예배 드리지 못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러한 시기가 빨리 지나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우리들로 하여금 건강하고 안전하게 보낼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영상 예배가 진행되는 동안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가 이러한 상황으로 인해서 믿음이 떠나가지 않도록 항상 함께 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어볼 말씀은 마태복음 3장 13절로 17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해요. 시작! 이때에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안녕하세요, 초등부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세례를 받으신 겸손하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이에요. 오늘 우리가 읽어본 말씀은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세례를 받으시기 위해 갈릴리에서 요단강으로 찾아가신 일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요단강으로 나아오신 예수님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려고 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죠? 맞아요. 우리가 사도신경으로도 고백하는 것처럼 전능하시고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의 외아들이신 우리의 주님이 바로 예수님이셔요.
그러한 분이신데 요한에게 찾아가서 나에게 세례를 베풀어라 하니까 요한은 당황하기 시작했어요. 예수님, 어째서 저에게 세례를 받으시려고 하시나요? 오히려 제가 예수님께 세례를 받아야 하는데 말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오히려 이제 허락하라 라고 말씀하시며 요한에게 세례를 베풀도록 하셨고 이것이 곧 의를 이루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당시에 세례를 받는 것은 회개하고 죄를 씻는 행위였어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으니 죄가 있으시다는 것일까요? 아니죠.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셔요. 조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것은 바로 의를 이루는 것이라고 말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이루시려는 의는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이루시려는 의였어요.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기 위해서 겸손하게 요한에게 나와서 세례를 받으시려고 하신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바로 겸손이라는 것이에요. 겸손이라는 말은 남을 존중하고 자기를 내세우지 않는 태도를 말해요. 오늘 예수님의 모습은 어떠셨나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분이셔요. 그렇기에 자기를 내세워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니 요한이 아닌 나에게 세례를 받으라 하실 수도 있었지만 자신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요한을 존중해서 그에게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놀라운 것은 나에게 세례를 베풀라 하시면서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허락하라 라고 말씀하시며 마치 자신이 요한보다 아래에 있는 것처럼 요한에게 부탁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계셔요. 우리의 모습은 어떤가요? 혹시 내가 주위 친구들보다 잘하는 것을 내세우고 있지는 않나요? 그게 아니라면 쟤는 나보다 못하네 하고 비웃거나 하지는 않나요? 그러한 마음이 바로 교만이라고 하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의 모습 가운데서 이러한 교만의 모습이 있지는 않나요? 만약 그러한 모습이 있다면 오늘 예수님께서 보이신 겸손의 모습을 배우고 본받아서 겸손하게 살아가시는 초등부 여러분이 되길 원해요.
우리의 종교는 기독교인이죠. 기독교인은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소리예요. 그러면 그리스도인은 무엇일까요? 그리스도인에서 그리스도는 바로 예수님을 뜻해요. 그리스도인이란 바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을 가리켜 칭하는 말이에요. 우리는 계속해서 예수님의 모습을 배우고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가고 그분이 가르치신 것을 통해서 살아가려고 노력해야 해요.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고 우리가 믿는 기독교의 모습인 거예요. 이번 한 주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의 모습처럼 내가 잘하는 것을 내세우고 남들보다 잘하는 것을 통해서 친구들을 비웃는 것이 아니라 남을 존중하고 겸손한 모습으로 요한에게 이제 허락하라 하신 그분의 마음을 기억하면서 살아가시는 초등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할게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비록 코로나19로 인해서 교회로 나와서 함께 예배를 드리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습 가운데서 교만의 모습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처럼 겸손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믿는 예수님의 모습처럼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 하루도 앞으로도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